괜찮대. 괜찮대? 누님 갑시다. 그랬더니 어딜? 서울. 왜? 크라운마스터 김사학 인사드리겠습니다. 자, 옆에 나를 안내해 주신 분 한번 보세요. 인상 쓰지 말고. 야, 내가 너 때문에 지금 있잖아. 어쩌고 저쩌고. 내가 이거 아니었으면 갔으면 200은 벌잖아. 200이 아니에요. 2000, 3000, 5000을 벌게 돼요. 제가 이제 그렇게 됐거든요. 근데 처음에 애터미 시작할 때는요, 원망도 많고, 일이 잘 되면 원망도 없다? 일이 안 되면 왜 이렇게 원망해? 날 데려다 놓은 사람부터 원망이야. 아무리 뭐 돈 버는 사람들 와서 떠들어도 너는 되지 나는 안 돼. 너는 참 좋겠다. 돈이 돼서. 굉장히 꼬이고 있어요. 이게 보통 사람이에요. 저도 처음부터 돈이 됐을까요? 천만의 말씀이요. 제품 5가지 나왔을 때 애터미를 했어요. 화장품, 헤모힘, 치아, 남성 화장품, 이브닝 케어, 뭐 이렇게. 제가요, 전형적인 A triple입니다. A형이에요. 남한테 아쉬운 소리도 못해요. 이제 큰일 났어요. 막 사람을 만나, 야, 이거 등록을 시켜야 되는데, 아니, 우리 여기 뭐 진입비 없으니까 등록하기 얼마나 좋아. 니들 오늘 다 죽었어 하면서 막 쫓아다, 한 200명을 등록시켰다니까? 아까 보니까 우리 저 매원 오셨더라고, 김광열 총장장님. 그분이 얼마나 답답했으면 나한테 오더니 그러더라고. 너 일 좀 하냐? 하죠. 내놔봐. 200명 등록시켰잖아. 쭈르르. 근데 다 빵 포인트야. 그런데 유능한 스폰서가 계셨기 때문에 맨날 혼났어요. 쫄딱 망할 것 같으니까 계속 잔소리를 퍼대는. 제가 움직이질 않았어요. 들고 나가야 되는데 나가질 않았어요. 그러니까 우리 김광열 총단장님이 요거 안 되겠다. 너 따라와. 그래서 차에 태우더니 유통가게를 간 거야, 유통. 거기 가서 아이스 가방 2개를 딱 사더라고. 야, 여기다가 아이스팩 깔아가지고 뛰어 그러는 거야. 그때는 쫑 화장품이었었잖아요. 일 못하는 인간들이 이걸 박스로 판다? 일 잘하는 사람은 낱개로 팔어. 그러니까 자, 이렇게 분리해갖고 뽀개가지고 거기다 넣고 뛰어. 큰일 난 거야, 이제. 무조건 가서 팔아야 돼. 무조건 전달해야 되고. 그걸 해봤어야지. 말로만 성공한다. 나는 성공할 거야. 성공할 수 있어. 맨날 말로만 떠드는데 뛰질 않은 거야. 그랬더니 아이스 가방을 주고 딱 제가 3일 고민했잖아요.
얼마나 소심하면 힘들면 세미나 오기 싫죠. 너무 싫어요. 근데 스폰서는 뭐래요? 진짜 진정한 사업자, 진정한 성공자는 혼자 앉아있는 게 필수다. 파트너 안 와도 된다. 혼자 앉아있으라. 혼자 가서 앉아있으라고. 졸고자 있더라도 앉아있으라고. 그래서 끌려가서 앉아있다가 회장님과 성공자들이 와서 빡빡빡빡 그 지맘의 법칙을 얘기를 하는 순간 미쳐버리겠는 거야. 이거 다 나한테 얘기하는 거야. 그러니까 세미나는 그냥 있는 게 아니라니까. 그리고 또 이제 끝나고 세미나 끝나고 집에 가면 2, 3일 있으면 또 그 에너지가 싹 사라진다? 내가 언제 그랬지 그래. 그러니까 일주일에 한 번씩 있는 거예요. 그래도 일주일에 한 번씩 세미나 오는 사람은 분명히 성공한다니까? 이게 기본이에요, 기본. 내가 이걸 어떻게 전달하지? 그래, 우리 성공의 8단계 세 번째 보면 명단 작성이 있죠. 명단 작성해. 그리고 너 이거 들고 낱개로 이렇게 뽀개가지고 가지고 나가가지고 사람들 명단 작성해서 만나러 가. 그리고 나서 들고 나간 게 동사무소 명단에 나를 굉장히 좋아하는 누님이 있었어. 아, 이 누님밖에 생각이 안 나더라고요. 그래서 그 누님, 저 이거 애터미 하는데 어쩌고 저쩌고 하면서 제가 이거 하는 거 사람 좀 더 소개시켜 주십시오. 그랬더니 의외로 사학씨 와봐. 그리고 갔어요. 계단을 2층인데 올라가는데 발걸음이 올라갔다가 내려왔다 오라고 했는데도 문 앞에 가서 문을 열까? 아니, 저 누님이야 오라고 했는데 다른 사람들은 나를 어떻게 볼까? 너 어쩌다가 그렇게 됐니? 혼자 잡생각을 다 하는 거야. 에란 모르겠다. 하나 둘 셋 하고 쑥 들어간 거야. 안녕하세요. 사람들은 이미 벌써부터 뭐 들고 들어가니까 저거 잡상인 하나 왔네야. 그래서 한국 원자력 시작된 거야. 그게 뭔데? 아, 있잖아. 내가 아까 전화했잖아. 누나는 무조건 고개만 끄덕끄덕 하라고. 아, 거기서요 한 1시간 떠들었어요. 아, 30만 PV가 그냥 싹 들어오는 거야. 얼마나 기분이 좋아. 30만 PV 딱 팔으니까 야, 이거 괜찮네? 이렇게 되는 거야. 아니, 내가 한 발짝 뛰기가 힘들었지. 이거 어려운 거 아니구나. 안면 딱 깔고 회장님이 네 맘의 법칙, 지 맘의 법칙 이 전술로 딱 갔더니 이게 이제 입에 배기 시작한 거예요. 근데 나는 소개를 받아야 되잖아요. 소개. 애터미 제품에 자신이 있으니까 소개를 받을 자신이 있기 때문에 써보시고 좋으면 2명만 소개시켜 주십시오. 한번 그 어려운 고개를 넘어갔다 오니까 정말 말이 이제 떨어지기 시작하는데, 저는 선크림 참 많이 발랐어요. 손에다 여기저기 발라놓고 돌리면 아이고 얼마나 매트합니까? 좋지 않습니까? 한번 해보세요. 오, 진짜네? 너무 좋다. 그렇죠. 조건이 있습니다. 제가 이런 좋은 제품 소개해 주신 대신 2명만 소개시켜 주십시오.
저는 되게 당당했어요. 아, 영업은 아쉬운 소리 하는 게 아니고 당당한 소리를 해야 된다. 이렇게 매력 있고 저렴한 제품 내가 소개시켜줬으니까. 그런데 여러분들 표정에서는 아, 사업자가 빨리 나왔으면 좋겠다. 나 같은 사람이 나오면 빨리 성공하겠다. 이게 여러분들 얼굴에 쓰여 있어요. 사업자는요, 제품을 잘 쓰는 사람. 제가 예화를 들어드릴까요? 제 파트너예요. 김진수 총장 아실 겁니다. 아시는 분들은. 그러니까 이제 그것도 이제 우리 총단장님께서 소개를 해줘서 가서 만나러 갔는데, 이제 나한테 이제 숙제가 떨어진 거야. 그리고 이제 어쩌고저쩌고 제품을 쓰게끔 하고, 이거 괜찮다 쓰고 쓰고 하는데, 누님, 친구 있으면 친구한테 한번 전달 좀 해봐. 어? 그래도 그럴까? 근데 서울에 있는 친구한테 전달을 했어. 어떻게? 그랬더니, 오, 괜찮다? 괜찮대. 괜찮대? 누님, 갑시다. 그랬더니, 어딜? 서울. 왜? 아니, 괜찮은 거 같다며. 그 사람 굉장히 좋은 거야, 그거. 괜찮죠? 그냥 괜찮은 게 아니잖아. 정말 괜찮잖아. 이걸 내가 만들어가는 거예요. 그게 자신감이에요. 회장님한테 배우고 성공자들한테 배웠어요. 열정을 배웠어요. 그리고 내가 믿음이 가는 거예요. 이 제품에 대해서. 회사가 왜 이렇게 컸어요? 왜 전 세계 30개국이 나갔냐고요. 제품 때문에 나간 거예요. 그러니까 그냥 뭐냐면 좋지. 그러면 말 못하고, 아, 좋잖아. 좋은 것 같아. 그렇지, 좋지. 그러니까 사람 두 명 소개시켜줘. 이게 열정이에요. 저는 그렇게 했어요. 내가 애터미가 자신 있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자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자신 있으면 무조건 성공해요. 여러분들 난 한 방에 나왔다. 아, 고민도 안 하고 나왔다. 있어요? 손 들어보세요. 손 들지 마요. 뭘 들어, 들기는. 내가 보니까 세 번 얘기해서 나왔구만. 한 번에 나온 사람 없어. 나 2년 반 만에 나왔단 말이야. 그러니까 친구놈들이 속삭여. 너 사와가 그냥 간판에 놔야지. 어쩌다 이렇게 됐냐. 어쩌 뭐 어쩌고 저쩌고. 열 받아요? 안 받아요? 열 받죠? 근데 참아야 되겠죠? 열 받으면 안 되잖아요. 다단계 맨날 비아냥거리고 어쩌고저쩌고. 내가 잘 된다는 걸 어떻게 표현할까? 뭐하냐? 아니, 뭐, 지나가다가 들렸어. 그래. 이런, 잘 되지. 잘 되지. 너는, 나도 잘 되지. 어쩌다가, 커피 한 잔만 줘. 그러다가 커피 이렇게 가지러 가더라고. 전화를 무음으로 싹 해놔. 무음 누르려다 또 벨소리 눌러놓으면 다 들키는 거야. 갑자기, 아우, 전화 왔네? 여보세요? 예, 예, 사장님, 예. 그럼요. 애터미 아직도 하고 있죠. 아유, 그럼요. 예, 예. 예? 헤모힘 100박스요? 예, 예, 예. 아, 예. 중국이요? 중국으로 가신다고? 예, 알겠습니다. 금방 가서. 아, 예. 아, 치약도 있죠. 치약 500박스요?
예. 아, 예, 알겠습니다. 야, 아, 사장님 감사합니다. 야, 금방 가겠습니다. 얼른 야, 커피 됐다. 다음에 먹으러 올게. 알았지? 가는 거요. 제가 이 짓을 정말 많이 했어요. 남마 애터미 하는 거 일 잘 돼. 야, 사학이 해외로 나간대야. 나가긴 개뿔 뭐 중국 열리지도 않았었는데 그때 무슨 소문이 어떻게 났어요? 사학이 다단계한데 아이고 저 자식 큰일 났네 저거 간판이나 하죠 어쩌고 저쩌고 이랬던 녀석들이 야, 너 요즘 된다며 딱 먹힌 거야. 그리고 어떻게 됐어 지금 해모임? 지금 더 많이 나가 중국으로. 내가 그렇게 될 줄 알고 거짓말 시킨 거야. 내가 우리 회장님 닮았거든. 회장님은 얘기해 놓으시고 그걸 다 하시잖아요. 다 만들어 놓으시잖아. 여러분들, 나는 돈 벌으면 너처럼 얘기할 수 있다. 이게 아니야. 성공해서 나같이 얘기할 수 아니야. 돈 안 될 때 얘기하는 거야. 돈 안 될 때. 그리고 그거 약속을 정확히 지키면 되는 거야. 정확히. 뭔 얘기인지 아셨죠? 저 100만 원 벌면요, 3만 원, 300만 원 번다고 큰 소리 쳤어요. 300 벌면 나 500 번다. 500 벌면 1000만 원 번다 그랬어요. 그리고 통장 보여달라니까 봐 겁나게 뛰었다니까. 파트너들 붙잡고요, 필드 정말 많이 뛰었어요. 여러분들 뛰셔야 됩니다. 뛰어야 성공하는 거예요. 하셔야 돼요. 야, 죽이 되든 밥이 되든 한번 해보시라는 거예요. 아셨죠? 감사합니다.